안녕하세요. 리치한방병원 진료원장 이시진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소화기 문제를 많이 앓고 있는데 그중 만성적인 소화기 질환인 과민성 장증후군에 대해서 오늘 다뤄보겠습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은 복통, 설사, 변비 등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질환인데 특이하게도 내시경에서 기질적인 이상이 발견되지 않지만 지속적으로 증상이 나타난다는 점이 있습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의 원인은 장내 미생물축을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생물 관련 치료만으로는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 양방에서도 결국 대증요법을 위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과민성 장증후군의 원인을 스트레스로 보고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장의 운동과 민감도에 영향을 끼쳐 증상이 나타난다고 보고 있는 것인데요. 저희 리치한방병원에서는 소화기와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근본 치료를 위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주요 치료법으로는 침치료, 한약치료, 추나치료가 있습니다. 우선 침치료에는 복부와 손발에 있는 소화기 관련 혈자리를 자극해 장의 민감도를 떨어뜨리고 장의 운동성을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한약치료로는 환자의 개별 체질에 맞춘 한약치료를 실시해 어, 개인의 식습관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불균형을 맞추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추나치료는 척추와 내장기를 조절해 소화기를 지배하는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국내외 연구에서도 한방치료가 과민성 장증후군에 효과적이라는 보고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시호, 황련, 반하 등의 약재를 통해 장의 염증을 줄이고 민감도를 낮춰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만약 과민성 장증후군을 앓고 계신다면 저희 청주리치한방병원에 내원하셔서 건강한 소화기와 일상을 되찾길 바랍니다.